시동 걸어볼까? 밑에 연료를 한번 나오게 풀어볼게. 이렇게. 안 열린다. 이렇게 한번 플러그 한번 빼볼게요. 자, 플러그에 냄새도 나지 않고 기름이 바짝 말라있죠. 이러면 백 퍼센트 카브레다 문제입니다. 예. 카브레다에서 일단은 기름이 못 빠져, 못 빨려 올라가니까 점화 플러그가 바짝 말라있죠. 예. 그리고 뺏는 김에 꼽아서 스파크가 튀는지 확인을, 스파크 튀는 거 확인하시고, 자, 스파크는 잘 튑니다. 예. 그러면 카브레다 문제니까 점화 플러그는 다시 꽂고, 자, 이제 카브레다 청소를 해서 일자 드라이버나 십 밀리미터로 탈착을 하시고, 연료 코크는 잠그시고, 자, 앞에 에어 클리너 뜯고 연료 호스를 분리할게요. 조속 케이블 분리하겠습니다. 분리하고 이제 연료가 들어오는 방이죠. 뿌려서 연료가 잘 통과하는지 확인하고, 네, 잘 나오니까 합격. 자, 두 번째 카브레다를 분리하겠습니다. 플루트랑 종재기는 밑에 많이 오염이 돼서 청소를 좀 하셔야 돼요. 중간에 긁어서 자, 아까 시, 시커멓던 부분, 종재기에 지저분한 부분 청소가 다 하니까 깨끗하죠? 깨끗하고, 두 번째 중간에, 예, 기름이 빨려 올라가는 제트 풀어서 막히는지 확인합니다. 구멍이 약간 막혀 있어요. 예, 구멍을 뚫을게요. 자, 와이어를 꼽아서, 예, 뚫어서 깨끗하게 구멍 뚫고, 여기 뒤에도 벽면을 깨끗하게 긁어서 청소합니다. 예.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잘 나오죠? 예. 다음 청소를 하고, 자, 이 부분도 같이 깨끗이 닦아줘야지. 청소를 해주고, 예. 잘 되는지 확인하고요. 예. 그리고 기름 잘 나오는 니들 밸브, 예. 너무 잘 움직이고 오버히트도 안 하고 잘 돼요. 예. 그래서 대충 세척제로 그냥 한번 뿌려만 주시고, 예, 잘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일 차적으로 청소가 다 끝났습니다. 그러면 메인 제트, 연료를 빨라, 빨아 올리는 메인 제트 조립을 하고요. 그리고 플루트, 뜨개라고도 하고 하는데 <clears throat> 요것도 한번 씻어주고, 자, 아까 종재기는 깨끗이 청소했습니다. 넣어주시고, 자, 자, 조아주고 홈을 맞춰서 조립해 주셔야 돼요. 홈이랑 옆에 홈이랑.
요, 요게 알루미늄 와샤 확인하시고 반대편에도 알루미늄 와샤 빠뜨리지 않게, 여기 없으면 기름이 조금씩 누유가 생기니까 걸어서 예, 조립. 자, 그리고 카브레타를 예초기에 꽂고 드라이버로 고정시켜주고, 자, 연료를 열 개야. 연료를 열면 연료가 들어가면 잘 들어가는지 밑에 종재기에 배유구 풀어서 기름이 잘 나오는지 확인. 네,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이제 시동을 걸어 볼게요. 자, 초크를 닫고, 자, 당겨 볼게요. 자, 제가 여기에 손을 넣는 이유는 아이들 상태에서 예측이 날이 돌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앞에 동력 전달해 주는 플래시볼 꼽히는 그 부분에 도는지 안 도는지 제가 확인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꼽는데, 이렇게 하시면 백 퍼센트 아이들이 다 잡혔습니다. 그리고 아이들 볼트를 조정해도 맞추는데도 자꾸 뭐 알피엠이 불안정해서 꺼지거나 막 그런 현상이 있을 수 있으면 뭐 카브레타 청소가 덜 됐다든지, 아니면 요 위에 케이블, 요 위에 침, 그거를 약간 위로 올라가게 기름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게 올려주시면 요 새로 요 볼트를 조정해 갖고 아이들을 잡기가 편합니다. 예, 잘 되죠.
한 방입니다. 이렇게만 청소하시면 뭐 백 퍼센트예요. 예. 이래도 안 되면 뭐 기계가 문제 있어요. 간혹 오래 보관하신 것들 중에는 머플러에 벌집을 짓거나 머플러가 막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렇게 청소를 하고도 안 되면 당기면서 머플러에 바람이 나오는지 반드시 확인하셔야 돼요. 바람이 안 나온다 그러면 오래 이거 장기간 보관했을 때 벌들이 집을 짓거나 씨씨 오일을 너무 많이 탔을 때 씨씨 오일이 마우라, 머플러에 많이 있어가지고 배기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때는 머플러 떼가지고 씨씨 오일 많이 탔는 것 같은 경우는 불로 굽어서 다 태워내셔야 돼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 플래시볼. 여기는 바짝 말라있죠. 이쪽에 구리스 한번 발라주시면 좋아요. 너무 많이 바르면 또 녹아서 흘러내리고 적당히 이렇게 쭉 발라주시면 아무래도 이게 계속 돌다 보면 열도 많이 나고 이제 그러니까 이쪽에 뿌려 주셔가지고 깨끗이 기름칠해서 이 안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뭐 그렇다고 구리스 너무 많이 바르면 안 좋아요. 다 녹아서 밖으로 나오니까 적당히 조금만 발라주시면 됩니다. 꽂고 자, 이 사각 홈을 요 안에 맞추셔야 돼. 이게 잘 안 맞을 때는 한 사람이 날을 예초기, 예초기 날을 돌려주시면 잘 맞습니다. 음. 자, 정확히 딸깍 소리 날 때까지. 자, 이상 예초기 네, 수리 끝. 자, 예초기 날, 예초기 날.